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강해 열세 번째 시간입니다. 강해 설교다 보니까 이전에 이어서 진행되었던 그 말씀에 이어서 계속 설교를 하게 되는데, 제가 이 주 전쯤에 오후 예배 설교를 했던 그 본문과 조금 겹치는 부분이 있어서 설교를 준비하는 게 오히려 조금 쉽지 않았습니다. 더 깊이 좀 생각을 해봐야 됐고 똑같은 말씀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더 많이 신경을 쓰게 되었는데요. 그때 전했던 말씀이 바로 그곳으로부터 떠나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너의 고향으로부터, 너의 친척으로부터, 너의 아버지의 집으로부터 떠나라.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계속해서 알려주시는 것이 머물러 있는 자리, 안주할 수 있는, 만족할 수 있는 자리에 머물러 있게 하지 않고 그곳을 떠나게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들을 이야기했으며, 그것을 싫어서 더 뭉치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들을 통해서 그들을 흩어놓으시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스데반의 죽음 이후에 일어났던 변화들에 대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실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던 그 형제가 죽임을 당했으면 우리가 서로 똘똘 뭉쳐서 서로를 위로하고 괜찮아, 서로를 격려하며 힘을 모아야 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오히려 박해를 주셔서 이들이 흩어지게끔 만들어 버리십니다. 우리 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인데요, 우리가 그날에 라는 말씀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아멘. 함께 모여서 괜찮아, 우리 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을 거야, 서로를 위로하고 힘을 내보자, 서로를 격려하게 내버려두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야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야생으로 우리를 몰아내 버리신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보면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하는 마지막 설교 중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에 대해 동물의 삶을 비유하면서 재밌게 설명해 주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들이 없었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말씀을 보시면 알겠지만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 새끼들이 머물러 있는 그 둥지 위에서 어지럽게 한다라고 말합니다. 가만히 못 있게끔 그것을 흔들어 버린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이 새끼들이 자기의 보금자리에 아, 여기가 좋다, 엄마가 주는, 아빠가 주는 그 음식을 받아먹는 게 좋다라고 만족하지 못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나선 이 어미 독수리는 이 새끼들이 어떻게 날아야 될지를 그 위에서 날개를 너풀거리며 그것들을 보여주고요. 그 이후에 이 새끼들을 보금자리 바깥으로 밀어버립니다. 떨어뜨려 버립니다. 높은 곳에 위치해 있던 그 보금자리 둥지에서 떨어지게 되는 이 새끼들은 살기 위해서 날갯짓을 하면서 날아가야 되는데요. 어미는 보금자리 그 바깥으로 밀어내놓고 행여나 새끼들이 날갯짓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떨어질까봐 아래로 비행하며 그, 그 새끼들이 제대로 날갯짓을 못하게 될 때 새끼를 날개를 펴서 받아주고 그의 날개 위에 그것들을 업어서 다시 둥지 위로 데려가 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장 좋은 타이밍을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새끼들이 떨어져 다치지 않도록 안전하게 지켜주십니다. 하지만 그 새끼들이 날아갈 수 있도록, 날갯짓을 할 수 있도록 보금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게 하시고 자꾸만 밀어내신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모여있던 사람들, 보금자리에서 함께 위로하고 함께 격려할 수 있는 그 동역자들과 함께하는 게 그들에게는 좋았겠지만 하나님은 둥지 밖으로 나아가라고 밀어내십니다. 무작정 밀어내는 것처럼 보입니다. 박해를 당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보호받지 못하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유대와 사마리아 온 모든 땅으로 흩어지게 만들어 버리십니다. 그래서 그 사마, 그 스데반의 죽음에 찬성하는 그 자리에 있었던 그 사울이 이제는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교회를 핍박하고 공격하는 그 공격에 많은 사람들, 남녀 불문하고 모두 다 옥에 갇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도대체 어디 계시는지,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참 어려운 마음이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새끼 독수리가 안전하게 날아갈 수 있도록 주변에서 지켜보시고 있는 그 어미 독수리와 같이 우리를 돌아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흩어진 그 사람들을 안전하게 끝까지 지키시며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 그 둥지에서 떨어진 사람들은 그 독수리들이 날갯짓을 하듯 자신 안에 숨겨져 있는 야성들을 깨워야 합니다. 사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사 절 말씀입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그들은 예수님이 그들에게 가르쳐 주신 그 말씀을 실천하게 됩니다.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그 땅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것들을 이론적으로 지식적으로 알았더라면 이제는 실전으로, 이제는 실제적으로 그것들을 실천하게 되는 엄청난 발전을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금방 읽었던 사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두루 다녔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두루라는 말은 국어사전의 그 단어를 보았을 때 일반적으로 널리라는 뜻과 빠짐없이 골고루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전하러 다닐 때 어떤 것들을 내 기준에 의해서 이것 여기까지는 전하고 여기는 전하지 않고가 아니라 구분 없이 빠짐없이 골고루 다니며 복음을 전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대학생을, 대학생활을 할 때 한국 대학생 선교회 씨씨씨라는 선교단체에서 훈련을 받았는데요. 그곳에서는 전도를 강조하기 때문에 수시로 전도 훈련을 시켰습니다. 주로 제가 나갔던 곳은 학교의 분수대 근처 벤치로 많이 나갔었는데요. 전도가 무엇인지, 전도를 어떻게 하는 것인지 이론적으로 훈련, 훈련을 받은 이후에 이제 실전으로, 실제적으로 전도하러 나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그게 참 쉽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이야기를 들어주려고 하지 않았고 거절하는 것들을 보면서 아, 참 전도가 어렵구나 라는 경험을 하게 됐고, 그 이후로는 마치 관상을 살피듯 아, 이 사람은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겠구나 싶은 그 얼굴을 살펴보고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나아갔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먼저 나아갔어요. 보통 저희가 이제 전도할 때 하는 그 멘트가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대학생선교회 씨씨씨라는 곳에서 나왔는데요. 저희가 이 작은 책자를 읽어주는 일을 하고 있는데 오 분만 시간을 내주시면 읽어드릴 수 있는데 혹시 오 분 시간 괜찮으신가요? 이런 식으로 말을 꺼내고 이 사람이 떨떠름한 표정이더라도 괜찮다라고 하면은 그 옆에 붙어서 그 준비된 그 책자를 읽어드리는 그런 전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평상시와 같이 잘 들어줄 것 같은 사람들을 살펴보다가 어떤 여자 학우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잘 들어줄 것 같았어요. 그래서 평상시 하는 것처럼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대학생선교회 씨씨씨라는 곳에서 나왔는데요 라고 말을 끝내자마자 이분이 이렇게 대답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대학생선교회 씨씨씨라는 곳에서 나왔는데 저 이런 거 진짜 싫거든요. 그분이 정말 온몸에서 절절하게 느껴질 만큼 정말 싫다라는 것을 간절하게 말하며 저 이런 거 진짜 싫거든요 라고 말을 하자 어, 아, 네 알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라고 웃으며 나왔지만 제 마음에는 뭔가 못이 박히는 것처럼 참 어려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나 좋다라고, 나 좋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너 좋으라고 하는 건데 저렇게까지 말을 해야 되나라는 그 마음에 그 다음 어떤 사람에게 전도를 나가는 게 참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한참 구석에 가서 기도를 하다가 다른 분에게 전도를 해야지라고 그 분수대인 데를 살펴봤는데 사람들이 없었고 단 한 분의 사람이 계셨는데 그분은 담배를 피우고 있던, 인상이 굉장히 험상궂었고 등치도 굉장히 있었던, 안 들어줄 것 같이 생긴 한 남자 학우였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를 하고 눈을 떴을 때 저 사람이 없으면 하나님의 뜻이겠구나, 다른 사람 찾아봐야지. 어, 기도하고 눈을 떴는데 여전히 있는 거예요. 한 번만 더 기도를 해보자. 또 기도를 하고 눈을 떴는데 있는 거예요. 그래, 가자 하고 그 사람을 향해서 나아갔습니다. 왠지 안 들어줄 거라는 제 선입관을 가지고 그 사람을 향해서 나아갔는데 이게 웬걸, 그 사람에게 나아가니까 그 사람이 피우고 있던 담배를 황급하게 피, 치우고서는 제 말을 끝까지 아주 친절하게 잘 들어주는 거였습니다. 제가 그것을 보면서 그 먼저 번 그 여자분에게 받았던 그 상처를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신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되었습니다. 복음은 내가 편한 곳까지 가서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곳이 어디든 빠짐없이 골고루 전해야 된다라는 것을 조금 느끼게 되었습니다. 나에게 심리적으로 거리감이 있는 곳, 거리감이 있는 사람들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곳까지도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빌립이라는 사람이 그 말씀을 잘 실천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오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오 절 말씀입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빌립은 유대인에게 심리적으로 거리감이 있는 사마리아라는 곳을 향해서 내려갔습니다. 유대인에게 사마리아라는 곳은 피하고 싶은 거리감이 있는 터부시되는 장소입니다. 속된 말로, 정말 속된 말로 그들을 만나면 재수, 재수 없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 만큼 그렇게 거리감이 있었던 사람들이었어요. 저 사람들을 부정한 사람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그냥 가로질러서 올라가면은 순식간에 빨리 올라갈 수 있는 길을 그 사람들을 만나지 않기 위해서 삥 둘러서 오래 걸려서 피해 갈 정도로 이 사람들을 싫어했어요. 이런 차별을 받았던 사마리아인 역시 유대인에 대해 거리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같은 하나님을 믿음에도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서 예배드리지 않고 우리 근처에 있는 그리심산에다가 그들과 경쟁할 수 있는 그런 성전을 세우고 이곳에서 예배를 드릴 만큼 그들에게 똑같은 거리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거리감을 있는 곳이었지만 복음의 능력은 그러한 심리적 장벽까지 뚫어버릴 만큼 생명력이 있습니다. 그런 생명의 능력, 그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빌립은 사마리아를 향해서 가게 되었습니다. 그 능력이, 복음의 능력이 사마리아 사람들 들어주지 않을 것처럼 굳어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어 있을 그런 선입관으로 차 있는 그런 것들을 부서뜨리며 사마리아 사람들의 마음의 문을 열게 됩니다. 그들은 빌립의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행하는 표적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한 마음으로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을 따라갔습니다. 듣고 보고 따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신앙생활을 한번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복음의 말씀을 듣고 보고 따라가고 있습니까? 물론 설교 시간에 말씀을 듣긴 합니다. 하지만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듣는 것보다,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중요합니다. 가르치는 것보다, 많이 가르치는 것보다 한 번 보여주라는 말이 있습니다. 바다가 어떤 곳인지, 거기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어떤 생물들이 살아가고 있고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고 백날 설교하고, 설교하고 가르치는 것보다 그 아이들로 하여금 바다를 한번 보여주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고 훨씬 더 많은 것을 느끼게 해준다라는 것입니다. 전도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가르치고 예수님에 대해 지식적으로 많은 것을 머릿속으로 알게 하는 것도 전도일 수 있겠지만, 그것보다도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아가고 있는 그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성경적인 전도가 아니겠습니까? 성경에서도 여러 군데 이렇게 말을 합니다.
Come and see. 와서 보라. 요한복음 일 장 말씀을 보면은 제자들을 부르시는 예수님의 말씀에서도 와서 보라 이 말씀이 있었고요. 나다나엘을 향해서 전도할 때 말씀하시는 그 빌립의 그 말에서도 와서 보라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을 경험했던 그 사마리아 여인이 다른 동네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할 때 와서 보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듣고 본 사람은 변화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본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듣는 것에서 멈추지 말고 그 말씀이 기적적으로 생동감 있게 움직이는 것을 보고 그것들을 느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설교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기적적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체험되는 것을 보고 있습니까? 그리고 듣고 보았더라면 그것들을 믿고 따라가고 있습니까? 복음은 정적인 것, 멈춰버리는, 움직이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이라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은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운동력이 있습니다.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그 말씀이 움직이는 것을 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따라가야 됩니다. 우리의 삶이 복음과 우리 삶이 연동이 되기를 원합니다. 복음과 우리의 삶이 별개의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예배당 안에서만, 예배 시간에서만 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모든 영역에서 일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복음이, 복음을 듣고 복음이 역사하는 것을 보고 그것을 따라가는 우리들 또한, 우리들은 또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그 복음이 역사된다라는 것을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 모여있는 모든 성도님들, 그리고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당당하게 와서 봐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역사하는지 한번 봐봐, 너도 보게 되면 따라가게 될 거야. 당당하게 보여줄 수 있는 삶의 예배가 진행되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빌립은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복음의 능력, 복음이 어떻게 역사하는지 그 표적을 보여주었습니다. 더러운 귀신들이 나갔고요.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들이 낫게 되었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을 지켜보는 사람들 얼마나 놀라워하며 신기했겠습니까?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요, 그 신기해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 걸 보고 신기해하는 것은 약장수가 하는 것을 구경하는 것으로 끝날 수가 있습니다. 우와, 진짜 신기하다. 야야야, 봐봐 봐봐, 저 사람이 깨끗하게 나았어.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라는 것을 구경하는 것에서 끝날 수가 있는데요, 이 치유받은 사람들이 이 사마리아 성에 살고 있는 모든 인구의 몇 퍼센트 정도 되었을까요? 성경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치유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 전체 살고 있는 그 인구에 비하면 그 치유받은 사람들은 일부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기적이라는 것은 내 일이 아니라 남 일이라는 것입니다. 남의 일이에요. 정말 신기하고 재밌고 놀라운 일이지만 이 일은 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고침받은 사람들의 기쁨이 아니라 이 성에, 그 성에 큰 기쁨이 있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치유받고 자유 얻은 사람들, 그 사람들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고 그 결과 그 성에 큰 기쁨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의 능력을, 복음을 듣고 복음의 능력을 목격한 사람들, 그리고 복음대로 따라가는 사람들은 팔 절 말씀처럼 슬픈 일에 함께 슬퍼할 줄 알고 기쁜 일에 함께 기뻐할 줄 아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나를 광야로 아무도 없는 곳으로 몰아가는 것 같다라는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날개짓을 할 수 있도록 둥지 바깥으로 밀어내지만 가장 좋은 타이밍에 다시 새끼 독수리를 안아주시는 그 어미 독수리처럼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항상 우리 곁에서 우리를 바라보시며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때로는 매정하다라고 느낄 수도 있어요. 하나님 힘들어할 때 그냥 도와주면 되지. 도와주실 수 있는 능력도 있으면서 왜 나를 도와주지 않고 혼자서 뭔가를 하도록 내버려 두십니까? 너무 매정하십니다 라고 생각될 수도 있겠지만, 머물러 있고 안주하기를 원하는 우리의 모습에서 우리 안에 감춰져 있는 그 사자의 심장, 그 야성을 회복하며 우리의 움츠려 있던, 감추어지고 숨겨져 있던 그 날개를 펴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며 복음을 전하는 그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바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는 날개가 있어요.
정말 날개짓을 하며 날아갈 수 있는 날개가 있는데 그 날개를 펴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힘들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렵고 힘든 상황들을 통해서 우리가 날개짓을 펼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숨겨져 있던 사자와 같은 그 심장을 회복하며 어디든지 복음을 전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저 그런 거 잘 못해요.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도 못하고요. 그냥 교회에 출석해서 예배만 드릴게요 라고 이렇게 감추어져 있는 부끄러움이 있는 것 같은 약해져 있는 우리의 모습들을 강한 심장으로 뜨거운 마음으로 어디든지 주님이 부르시면 나아가겠습니다 말할 수 있는 강한 군사와 같은 그 야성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신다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의 지경은 넓어지게 될 것입니다. 심리적 거리감이 있었던 것도 뛰어넘을 수 있을 것이며 빠짐없이 골고루 주님의 명령대로 나아갈 수 있는 주님의 군사가 될 것입니다. 또한 말씀으로 듣겠지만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한 번 더 복음의 능력을 보여주며 주님을 따라가게 해줄 수 있는 하나님의 복음의 증거자가 될 것입니다. 우리 인천 제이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담대하게 우리 안에 있던 그 날개를 활짝 펴고 주님 말씀 따라서 삶으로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들 되시기를 이 말씀을 준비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